안녕하세요. 유통9단 김영호입니다. 오늘은 히트 상품 가격 책정의 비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불황의 골이 점점 깊어만 가죠. 이렇듯 아무리 불황이더라도 팔릴 제품은 그래도 잘 팔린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값싸고 질 좋은 제품은 오히려 불황이 반가운 계절이기도 합니다. 즉, 21세기형 소비자의 소비 패턴이 바뀌었는데요. 일명 가치 소비란 거죠. 합리적 소비에 부합되는 상품과 업종은 호황을 누릴 수 있는 세상입니다. 가치 소비란 소비자들이 직접적인 가치 판단에 따라서 사전 정보를 토대로 비교해보고 구매하는 합리적인 소비 방식을 가리키는 말이죠. 경기가 위축된다고 해도 무조건 저가가 우선시되는 것은 아닙니다. 국민소득 3만 달러를 넘어선 현 상황에서 소비자들은 무조건 소비 축소보다는 보다 효율적인 소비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본다면요, 꽁꽁 언 소비자의 지갑을 열기 위한 변화된 소비 심리를 잘 파악해야 할 것이고요. 가격에 숨겨진 비밀을 먼저 이해하고 그리고 그것을 실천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초저가 가격 정책으로 혹은 가치 전달 가격 정책으로 소비자라 하여금 지갑을 앞다투어 열게 했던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이마트의 9,900원 청바지. 2011년 3월이요. 이마트는 1년간의 사전기획 성과물로 10,000원 이하의 청바지를 국내 최초로 선보였습니다. 국내 1위 청바지 업체의 연간 판매량은 35만에서 40만 장 수준인데요. 이마트가 2주간에 판매할 계획인 37만 장의 9,900원짜리 청바지는요, 엄청난 물량임에 틀림없어 보입니다. 이마트 측에 따르면요, 최소한 1년 전부터 기획해서 원가를 확 낮추고 품질은 올리는 방법을 찾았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전합니다. 원가를 낮추기 위한 1년 전부터의 기획, 상당히 여러분들도 배워야 할 사례라고 생각이 듭니다. 최근까지도 이 이마트의 9,900원짜리 청바지 사례는요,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유니클로 9,900원 히트텍 사례입니다. 유니클로의 히트텍 반값 세일 사건으로 인해서 주요 매장 인근 교통이 마비되었다는 사건을 잘 아실 것입니다.
평상시 가격을 2분의 1로 절감시킨 9,900원으로 판매하는 행사 기간인 주말 내내 주요 매장 인근 교통은요, 완전히 마비되었다. 그래서 일명 히트텍 대란 사건, 히트텍 대란 사건이 났었죠. 본 사건만 보더라도요, 소비자들은 새로운 구매 패턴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히트텍이 반값 세일에 돌입한다는 뉴스와 함께 그야말로 온 오프라인 히트텍 대란이 일어났습니다. 서울의 홍대점, 명동점, 여의도점 주요 점포에서는요, 대기시간만 40분에서 1시간가량 소요됐고요. 인기 색상이나 사이즈는 일찌감치 동이 나서 구입하지 못한 소비자들이 불평하는 장면이 그날 저녁 TV 저녁 뉴스에 나올 정도로 대단한 사건이었습니다. 지금도 심심찮게 반값 세일이 검색창에 10위 안에 항상 들어가는 것들을 잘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도 상당한 기획력이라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 사례입니다. 현대카드의 200만원짜리 연회비 카드 블랙입니다. 연회비 200만원이라 하는 현대카드 블랙. 최대 발급은요, 9,999장을 한정시킨 사례입니다. 2005년 국내에서 처음으로 VVIP를 대상으로 나온 현대카드 블랙은요, 상당히 성공한 마케팅 사례입니다. 카드에 일련 번호를 매겨서 카드 고객의 국내 지위의 순서를 암시해 줍니다. 순위 마케팅을 통해서 일종의 우월감을 심어주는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블랙카드는요, 회원이 카드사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카드사가 자격 기준을 선택한 후 예비 고객을 초청하는 방식이죠. 가입 절차가 거꾸로 된 것입니다. 비싼 연회비를 뛰어넘어 각종 바우처와 항공기 좌석 업그레이드, 호텔 및 명품 브랜드 우대권 제공 등 각종 서비스가 있지만요, 자신만이 가입이 가능한 한정판 순위 마케팅은 돈 있는 고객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그야말로 아무나 가입할 수 없는 특정 계층만을 위한 선별된 그들만의 리그였기 때문입니다. 아시다시피 생필품은 이성적 판단에 의해서 절약이 가능하지만요, 개인의 욕망이 투영된 이른바 감성 제품 이런 등등은요, 조절이 쉽지 않아서 불황에도 영향을 덜 받는 것입니다. 트레이딩 업이라고 하는 본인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에는 돈을 더 지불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상향 소비 트렌드 패턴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갑이 얇아지고 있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자신이 가치를 두고 있는 것에는 더 투자하는 똑똑한 소비를 하는 지혜로운 소비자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상은 유통9단 김영호의 히트상품 가격 책정의 비밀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